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원공업고등학교 인도래 축제 현장에 왔습니다. 제가 이 학교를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후배들의 축제 현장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축제들과 신나게 하루 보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즐겨주세요. 하나 찍고 있죠? 네, 제가 오늘 유튜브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아, 저희 수원공고 축제인데요. 저희 축제 현장 잠시만 돌아보시죠.
자, 수원공고란.
수원공고란 수원의 희망?
자자자. <laughs> 이름.
주장원입니다.
또.
저는 김찬솔이요.
그 분장 누가 해준 거예요?
그냥 뒷갱과 애들이 해줬어요.
아, 예술인데?
네. 진짜 잘하는 거죠.
와, 잠깐만. 이야, 장난 아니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공업고등학교 2020년도 학생회장을 맡은 전기과 2학년 2반 홍준기입니다. 올해 9월 27일 금요일 저희가 인도래 축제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저희 인도래 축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은 저희가 전자통신과 로봇 동아리에서 만든 부스인데요. 네, 여기서 직접 로봇을 조종하면서 체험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 분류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낸 1학년 학생들이 직접 만든 부스인데요. 한번 보시죠. 여기는 저희 수원공고 학부모회님들께서 운영하시는 먹거리 부스인데요. 작년에는 푸드트럭이 있었다면 올해부터는 수원공고 학부모회님들께서 먹거리 부스를 운영 중이십니다.
이번 19학년도 학부모회장 이서윤입니다. 저희 이번에 먹거리 음식 준비했거든요. 저희가 순수 다 양념도 만들고요. 고기도 다 직접 굽고 모든 다 야채, 채소 다 저희가 관리를 하고 한 거니까 와서 많이 드시고 오늘 축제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RCY는 세계 봉사기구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먹거리로 음료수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벌은 수익금은 반절은 이렇게 봉사단체에 기부를 하고 나머지는 또 이제 학교에 좋은 일에 이렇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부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학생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거 보니까 되게 뿌듯하고 또 이제 앞으로 남은 몇 시간 남았는데 남은 시간 동안 또 잘 운영을 해서 앞으로 활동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여기는 저희 수원공고 방송반 STBS 먹거리 카페인데요. 여기에서는 오늘 탕후루를 만들어서 판매 중입니다. 예, 방송반 학생들 여기 보고 한번 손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는 저희 학교 자동차과 학생들이 만들어서 직접 판매하는 먹거리 부스인데요. 예, 저희 자동차과 학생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 각종 비빔면 그런 재료들을 사용해서 삼겹살 아니면 치즈볼 이렇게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를 하고 있고요. 아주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 있습니다. 많이 와서 드시고 가세요.
예, 여기는 저희 전기과 부스인 로터리 인터랙트 먹거리 카페인데요. 작년부터 저희가 계속 닭꼬치를 해왔는데 올해도 닭꼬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로터리 인터랙트 먹거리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 다들 닭꼬치를 굽고 있는 모습인데요.
로타리 인터랙트라는 동아리인데요. 저희는 그 오랜 전통으로 닭꼬치를 구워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저희 전기과 먹거리 카페 부스인 예, 여기 빅소시지라는 곳인데요. 여기 전기과 학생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는 음료수를 판매하고 있고요. 예, 여기서 소시지를 팔고 있습니다.
네? 맛이 검증이 됐냐고요? 여기 미식가 조균상님께서 검증하였습니다. <laughs>
예, 올해부터 저희가 학생 자치회로 바뀌게 되고 학생분들께서도 자발적으로 나서서 직접 부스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예, 모두 수고해 주시는 만큼 다른 분들께서는 저희 학교 행사를 많이 즐겨주시기 바라고 올해 저희가 마지막 있는 큰 행사인 만큼 꼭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인도래 축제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학교 학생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주고 그러셔서 많이 뿌듯합니다. 저희의 인도래 축제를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떡볶이 맛. 저희 떡볶이 맛.
<laughs>